자, 반갑습니다. 쎈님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이제 지난주 월요일날 공매도가 금지되고 한 일주일간 시장이 조정을 받았습니다. 5일 동안 시장을 조정받으면서 오늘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역시 외국인의 매수세가 여러분들 시장이 반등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모습입니다. 뭐 좀 씁쓸합니다. 외국인이 꼭 매수를 해야지만이 시장이 반등을 한다. 이런 것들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자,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이제 조정이 있으면 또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예. 뭐 지금부터는 크게 뭐 하락을 할 거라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예. 사실 뭐 지정학적인 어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어떤 전쟁에서 이란의 개입 여부가 관건이다라고 하지만 또 이란이 또 개입을 하게 되면 또 기름 관련해서 에너지 관련, 예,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죠. 예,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뭐 흥구석유나 뭐 GSE, 뭐 대성에너지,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? 중앙에너비스, 또 뭐 극동유화, 뭐 기타 등등 있죠. 예, 그리고 뭐 휴니드, 그리고 뭐 흥아해운, 미래생명자원 이런 어떤 이스라엘 관련주들이 있습니다. 예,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뭐 실질적으로 조정은 좀 받고 있어요. 예, 받고 있지만 지금은 지지하는 자리에서 사야 되는 그런 어떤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들께 방송드렸던 경보제약입니다. 경보제약 비마약성 진통제 FDA 신약 허가가 나면서 최근에 상한가를 갔고요. 상한가를 갖고 이 친구가 오늘 깔끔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거의 뭐 23%까지 터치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보여줬고 또 아미노로직스라는 친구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이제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. 아미노로직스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요거 말씀드렸죠. 예, 그랬더니 이 친구 오늘도 8% 단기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 제가 말씀드렸나요? 경농 말씀드렸습니다. 경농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하다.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셨으면 오늘 11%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죠. 예. 자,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그 이제 빈대가 굉장히 많이 심각하게 누가 갖다 뿌렸나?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빈대가 돌까요? 예.
누가 뿌린 거 아닌가요? 예. 자, 아무튼 예. 이 경남제약입니다. 자, 이 경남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리에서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상한가도 가고 고가 이거 거의 이틀 만에 한 46% 정도 수익이 났었죠. 자, 그리고 또 밀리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19% 상승했죠. 근데 이거 또 사야 되는 자리가 왔어요. 예. 그래서 요거 오늘 샀어야 되죠. 양봉 지지했으니까 뭐 양봉 한 개 더 지지하면 더 확실한 자리고. 예. 그래서 이 친구는 이 저가가 1,805원이에요. 1,805원. 1,805원을 이탈하면은 버려야 된다. 예, 버려야 된다. 왜? 조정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1,805원을 손절가로 잡고 매수를 한번 해보면 다시 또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신신제약 이런 친구들도 뭐 오늘도 다시 또 상승을 하는데 음봉으로 마감했네요. 근데 이거 이 친구 있잖아요. 오늘 어제 종가보다 위에서 끝났기 때문에 이거 내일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리 또 쏠 수도 있습니다. 예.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빠져버리면 재미없어져 버리고 또 쏘면은 이거 또 힘들어올 것 같은데 아무튼 제 생각은 그래요. 예. 또 국제약품 이런 것들도 지금 21선 자 지지하는지 보자고 했죠. 21선 지지하는지 보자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시간의 단일가는 조금 밀리는 모습인데 이 친구들도 만약에 21선을 지지해 준다면은 다시 한번 더 마지막 슈팅은 한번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그 폐렴 관련주 젠큐릭스 요것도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들 뭐 이 화면상에서는 이런 자리가 이제 쌍봉 자리인데 이게 고점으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줄여버리면 굉장히 장기적으로 추세가 하락을 했고 최근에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추세가 전환된, 상승 추세로 전환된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젠큐릭스가 여러분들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 오늘 저가, 오늘 저가 6,950원입니다. 오늘 저가 요거 빠지는지를 좀 보시고 안 빠진다면 내일 좀 이거 사봐야 되지 않을까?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젠큐릭스가 밀린다라고 한다면 요거 5일선 요거 지지하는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슝 한번 몸 한번 담아 보십시오. 슝 한번 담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젠큐릭스 저거 괜찮고요. 뭐 경남제약 말씀드렸고, 그리고 메가CS 이것도 이제 뭐 폐렴 관련주인데, 아, 이 친구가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 끝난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저점을 지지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나요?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먹기 위해서 슝 여러분들 한번 슝 한번 들어가 보셔야 되는 거죠. 예, 맞죠? 그래서 아직까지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. 예, 이 스텔스, ADM 코리아 요거 지지 잘했죠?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양봉 지지했습니다. 그래서 내일도 양봉 지지한다면 여러분들 사시면 어떻게 됩니까? 어떻게 됩니까? 어떻게 됩니까? 내일 사면 또 슝, 또 슝 이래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슝 이래 날아갈 수 있고요. 아, 재밌어요. 재밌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게임 관련주입니다. 액토즈 소프트, 예, 이런 친구들입니다. 게임 테마. 이런 친구들도 지금 굉장히 괜찮은 자리에 있다라는 겁니다. 요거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또 슝 또 가겠죠. 예, 슝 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위메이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위메이드, 위메이드 맥스, 위메이드플레이, 뭐 위메이드 맥스부터 보겠습니다. 위메이드 맥스 이런 친구들도 만약에 이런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이틀 동안 들어왔던 이 매수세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그리고 이제 위메이드플레이 뭐 이런 것들도 이 게임 관련주 이런 친구들도 아마 쭉 치고 한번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찬스다. 자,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 노을 이런 친구들도 뭐 이런 자리에 사서 추세가 이탈하면 팔지 말자라고 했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 다시 또 강력하게 슈팅 한번 준다면 이런 어떤 저항대 자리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매도 관찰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 아진엑스텍 이런 것들도 실질적으로 만약에 이 첫날 상한가 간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줄 수 있는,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친구이기도 하죠. 예. 자, 뭐 체시스 이런 것들은 뭐 크게 뭐 매매에서 다 수익으로 또 매도를 했던 종목들이고 뭐 그렇습니다. 예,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뭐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저희 그 행복나눔의 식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서 뭐 재탕으로 또 우려먹은 친구들도 있고 또 좋은 자리에서 매수한 친구들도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비트코인 관련주 이제 티사이언티픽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뭐 추가 상장 나오면서 이런 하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 밑에서 다시 강력한 재료로 힘이 들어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흐름을 좀 관찰을 하면서 조정을 좀 받을 때 여러분들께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비플라이소프트입니다. 이제 삼성 AI 관련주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바닥권에서 강력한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도 유심히 좀 관찰을 하면서 조정받을 때 조정받는 어떤 지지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 포인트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자, 그리고 STX 같은 경우에도 이 최근에 이제 페루 브라질에서 리튬 광산 개발 판매권을 확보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STX가 이틀 동안 강력하게 형님들이 입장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조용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잡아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한국파마 이런 친구들도 이 친구 한국파마 이 친구도 빈대입니다. 빈대. 예, 그래서 스테로이드 연고 있죠. 예, 빈대 물리면 골치 아프잖아요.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 이제 관련 종목인데 이런 친구들도 이제 강력하게 우리 또 형님들이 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도 내일 만약에 이렇게 지지하는 자리가 딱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번 좀 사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우리가 산타랠리를 즐길 수 있을까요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뭐 시장이 나빠도 좋아도 항상 이렇게 힘이 있어서 버티는 종목들은 늘 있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항상 이제 제 방송을 구독, 좋아요 <laughs> 청취하면서 제가 이제 종목 말씀드리는 것들 조용한 자리가 오면 곧 한번 매수해 보시면 여러분들 밥 먹고 딱 들어오면 수익으로 팔렸네 이렇게 스탑 로스 딱 걸어 놓으시면 수익으로 팔렸네. 한 방에 100% 200% 먹는 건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5%를요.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 5%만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5%를 한 달에 30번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 달에 150% 수익입니다. 자, 그러면 본인이 매매하는 자금이 도대체 복리로 얼마나 불어나는지 그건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아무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저 쎈님은 늘 함께 달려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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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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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